이번 시간에는 우리 교재 백육십오 페이지에 공인중개사 협회에 관한 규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협회에 관한 부분도 매년 한 문제 정도는 출제가 되는데, 뭐 합격하는 사람이든 불합격하는 사람이든 대체로 다 맞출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쉬운 문제로, 평이한 문제로 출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워낙 어, 오랫동안 시험 출제됐기 때문에 구체적인 부분을 한 번씩 지문으로 등장하면은 학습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시험 지문에 들어옴으로써 조금 어려워지는 그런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자, 이해할 부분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주의해서 정리만 잘 하시면 됩니다. 백육십오 페이지에 일 번에 협회 설립 목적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 협회는 결국 개업공인중개사라는 이 사업자죠. 등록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한 이 사업자인 개업공인중개사들이 협회를 설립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칙 제육 조 이 항에 따른 개업공인중개사도 개업공인중개사로서 협회 설립의 주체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법규정에 명확하게 규정해 두고 있는 거죠. 그런데 네 번째 줄에 보시면 설립하여야 한다가 아니라 설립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 규정에서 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명확히 구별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데, 아무 데서나 우리가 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를 우리가 시험 문제에서 거론하지는 않는다고 보여집니다. 중요한 법적인 의미가 부여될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나 하여야 한다가 맞느냐, 할 수 있다가 맞느냐 이런 걸 출제하게 되는데, 이 부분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만약에 개업공인중개사가 협회를 설립하여야 한다 이렇게 과거에 아주 오래전에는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었는데, 이런 방식을 우리는 강제설립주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강제설립주의. 근데 이 강제설립주의 방식을 취하게 되면은 협회의 수는 반드시 한 개로 설립하도록 그렇게 규정을 했던 거죠. 그래서 단수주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협회의 수가 한 개로 설립이 되게 되면은 회원으로 가입도 강제 가입 방식을 취하게 돼 있다라는 거죠. 강제 가입주의다 이렇게 흘러가게 됩니다. 근데 지금 우리 법 규정은 설립하여야 한다가 아니고 설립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을 해두었기 때문에 이거는 임의 설립주의가 되는 거죠. 설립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런 임의 설립주의 방식으로 중간에 법을 개정하면서 바꿨는데, 이렇게 되면 협회의 수는 여러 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현재도 협회가 두 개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수주의 방식으로 하게 되면 또 협회 회원으로 가입도 임의 가입 방식을 취하게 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요. 임의 가입 방식은. 자, 그런 점을 주의해 가면서 우리가 정리를 좀 하시면 되겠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리고 이 협회는 설립할 때 법인 형태로 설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인은 비영리 목적으로 설립되는 사단법인의 성격이 있게 되는 거죠. 협회 설립의 주체가 개업공인중개사라는 사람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재단법인이 아니라 사단법인이에요. 비영리 사단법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디에 영향을 미치느냐 하면 나중에 법 규정이 있지만은 이 협회에 관해서 이 법에 규정된 것을 제외하고는 민법 중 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이렇게 규정하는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죠. 자, 이번에 협회의 설립 절차인데 회원 삼백 인 이상이 발기인이 되어 정관을 작성하여 발기인 숫자는 삼백 인 이상입니다. 창립총회 의결을 거친 후에 장관의 인가를 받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인가주의를 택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 주된 사무소 소재지에서 설립 등기를 함으로써 성립하도록 여기 되어 있는데 주의를 할 거는 이 협회라는 법인이 성립되는 시점은 장관으로부터 인가를 받은 시점이 아니라 설립 등기를 한 시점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설립 등기를 함으로써 성립한다. 이렇게 해야 오답항이 되는데 국토교통부 장관의 인가를 받음으로써 성립한다. 이렇게 지문을 제시하게 되면 틀린 답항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협회를 설립하고자 할 때는 발기인이 삼백 인 이상이 돼야 되지만은 창립총회 절차를 거치게 돼 있죠. 이 창립총회는 회원 육백 인 이상이 출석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회원, 저, 창립총회 육백 인이 출석하는 거는 이 구체적인 기준으로 서울특별시에서 백 인 이상 출석을 해야 되고 나머지 시도에서 각각 이십 인 이상의 회원이 참여하는 전제 조건 하에서 전국적으로 육백 인 이상이 출석해야 된다라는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 이 부분이 저 앞부분에 있는 거래정보사업자의 지정요건과 비교해보면은 상당히 문장 구조가 비슷하기 때문에 숫자를 잘 정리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거래정보사업자의 지정요건에서 보면은 이 거래정보망에 가입 이용 신청을 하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이천오백 인 이상이어야 한다. 그렇게 학습을 했죠. 그 이천오백 인 이상은 두 개 이상은 시, 아, 이천오백 인, 오백 인 이상이어야 한다 그랬죠. 그런데 두 개 이상의 시도에서 각 삼십 인 이상의 개업공인중개사가 참여를, 어, 그 가입 이용을 할 것, 이런 지정 요건이 있었습니다. 그 문장하고 유사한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비교해서 잘 판단하셔야 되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우리 뒷페이지에 보시면은 협회 업무에 관한 규정을 두고 있는데 협회의 업무는 크게 고유 업무와 수탁 업무로 구분되어 있다라는 먼저 틀을 잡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유 업무라는 단어의 뜻은 반드시 하여야 하는 업무가 아니라 협회만이 할 수 있는 업무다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이 고유 업무는 협회가 반드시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협회만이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줄에도 하여야 한다가 아니고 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이 일곱 가지 고유 업무를 다 외우실 필요는 없고, 알겠습니까? 한 오 번, 육 번 정도로만 점검을 해두시면 됩니다. 부동산 정보 제공에 관한 업무도 협회가 할 수 있고, 그래서 육 번에 보면 공제사업인데 이 협회 고유 업무입니다. 근데 이 공제사업은 당연히 비영리 목적사업이죠. 그래서 회원 간의 상호 부조를 목적으로 한다라고 규정을 해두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과거 구엔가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에 회원 간의 친목 도모를 목적으로 한다 해서 틀리게 답항을 제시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 양갈로 이 번에 수탁 업무로서는 우리의 교육에 관한 업무와 자격시험을 시행하는 거 필요하다고 인정한 업무를 위탁받을 수 있도록 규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업무 위탁에 관해서는 뒤에 가면은 따로 이 규정이 나오고 그 부분 학습할 때 이 협회의 업, 수탁 업무에 관해서도 같이 생각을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우리가 교육에 관한 업무만 협회가 위탁을 받아서 시행하고 있고, 자격시험에 관한 업무는 법적으로는 위탁받을 수 있는 업무이긴 하지만 실제로 위탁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뒤에 업무 위탁 규정에 가면은 교육에 관한 업무는 누구한테 위탁할 수 있고, 그리고 어, 자격시험에 관한 업무는 누구한테 또 위탁할 수 있는지 그걸 구분해서 정리하게 됩니다. 양갈로 삼 번에 공제사업에 관한 것은 우리가 별도의 규정들을 많이 두고 있어서 협회의 고유 업무 중에 한 가지이긴 하지만 따로 이렇게 번호를 삼 번을 매겨서 정리를 해둔 겁니다. 일 번을 보시면 협회는 공제사업을 하여야 한다가 아니고 할 수 있다라고 돼 있죠. 그 고유 업무의 뜻이 그런 겁니다. 그래서 하여야 한다라고 지문을 제시하게 되면 틀린 답항이 되겠죠. 그래서 공제사업을 협회가 안 할 수도 있는데 하고자 하는 때는 공제규정이라는 걸 제정해서 어, 지도감독관청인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받도록 합니다. 아, 요 정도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 공제규정이라는 것이 결국 보험약관의 성격을 띤 규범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서 정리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번에 보면 공제규정에는 이러이러한 사항을 정해야 한다는데 어, 오른쪽에 보시면 시행령 삼십사 조에 공제규정에 정할 구체적인 사항을 규정해 두고 있는데 일 번과 이 번은 아실 필요가 없겠고요. 삼 번에 책임준비금의 적립 비율은 우리가 공제료 수입액의 십 퍼센트 이상으로 정하도록 그렇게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어, 삼 년 전인가 이 년 전인가 출제된 지문에서는 이 부분이 어, 예상을 그 벗어나서 공제료 수입액의 십 퍼센트 이상 이 부분을 협회 총수입액의 십 퍼센트 이상으로 정한다. 이렇게 해서 틀린 답항으로 제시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적으로 그렇게, 어, 까다로운 것은 아니지만 미처 예상치 못한 부분에서 출제되었기 때문에 수험생들이, 어, 좀 어려워했던 그런 지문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책임준비금의 적립 비율은 공제료 수입액의 십 퍼센트 이상으로 정하도록 공제규정에서 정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삼 번에 협회는 공제사업을 다른 회계와 구분해서 별도의 회계로 관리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한 협회의 고유 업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일반 회계와 함께 관리해서는 곤란하다라는 거죠.
다른 회계와 구분해서 별도의 회계로 관리해라. 그리고 이 책임준비금은 손해배상 책임의 보장 목적으로만 사용해야 되는데 다른 용도로 사용해서는 곤란하겠죠. 만약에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주무감독관청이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 기출문제를 보면은 공인중개사 법령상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사항이냐 아니냐 이런 것도 가려봐라라는 단순한 문제도 출제된 바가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점검하는 겁니다. 방가로 삼 번에 협회는 매년도에 공제사업 운용 실적을 공제계약자에게 공시하도록 되어 있는데 언제까지 공시해야 되느냐 하면은 매 회계연도 종료 후 삼 월 이내에 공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뭐 일간신문 협회별 공시 이런 것까지는 구체적으로 기억하지 못하시더라도 매년도의 공제사업 운용 실적을 우리가 회계연도 종료 삼 월 이내에 삼 월을 주의하셔야 되죠. 이 개월, 일 개월 이렇게 잘 바꾸기도 하겠죠. 공제계약자에게 공시하도록 되어 있고 이 공시 의무를 위반한 협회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대상이다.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방갈로 사 번에 이 협회는 공제사업에 관한 사항을 심의하고 업무 집행을 감독하기 위해서 협회에다가 운영위원회를 둘 수 있다가 아니라 둔다 이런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이 운영위원회라는 것은 협회 자체의 운영위원회가 아니라 협회가 행하는 고유 업무의 하나인 공제사업의 운영위원회다라는 거죠. 그래서 국토교통부의 운영위원회를 둔다 해도 틀린 답방이 되고 협회 운영위원회를 둘 수 있다 해도 틀린 답방이 된다. 그런 점을 주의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 나, 다, 디 이런 부분들은 다 공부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참고적으로 그냥 한번 보시든지 아니면 지우시든지 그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백육십팔 페이지에 이 번에 보면은 금융감독원 원장은 국토교통부 장관의 요청이 있는 경우에는 우리 협회의 공제사업에 대해서 검사 또는 조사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는데 이 부분은 주의를 할 부분이 국토교통부 장관이 조사 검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국토교통부 장관은 요청을 할 뿐이고 그 요청에 의해서 금융감독원장이 조사 검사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장관의 요청이 없이는 금융감독원장이 조사 검사를 할 수 없다. 이런 점을 주의하셔야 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출제 경향에 비추어 가지고 지문으로 구성하게 되면 금융감독원장과 국토교통부 장관의 위치를 바꿔버린다라는 거죠. 그러면 틀린 답방이 되는 거죠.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조사 검사 업무를 방해한 협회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대상이다 하는데 이 협회가 위반했을 때는 무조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사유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편합니다. 협회는 하여튼 무슨 의무를 위반하든지 간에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대상뿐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삼 번에 국토교통부 장관은, 국토교통부 장관은 공제사업에 대한 개선 명령을 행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의 내용으로 개선 명령을 할 수 있다. 이런 정도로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개선 명령을 권한을 가진 사람이 시도지사가 아니라 국토교통부 장관이다. 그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이 개선 명령 등을 이행하지 아니한 협회도 마찬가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대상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 번에 보면은 국토교통부 장관은 협회 임원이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여 공제사업을 건전하게 운영하지 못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그 임원에 대한 징계 해임을 요구하거나 위반 행위를 시정하도록 명할 수 있다. 이런 권한을 국토교통부 장관이 행사할 수 있다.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일 호, 이 호, 삼 호의 내용까지는 기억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그 다음 오 번에 보면은 협회는 공제금 지급 능력과 경영 건전성 확보를 위하여 일 호의 기준을 지켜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급 여력 비율은 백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도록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다라는 점, 그 정도로 기억해 두시고 이 호는 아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양갈로 사 번에 협회의 보고 의무 등인데 총회 의결 내용은 장관에게 승인받는 사항이 아니라 보고하는 사항이다라는 거죠. 협회 총회 의결 내용은 지체 없이 보고사항이다. 그렇게 정리해 두시고, 그 다음에 이 번에 협회는 정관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서울특별시, 광역시, 도에 지부를 그리고 시군구에 지회를 둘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지부와 지회는 협회의 조직으로서 국토교통부령에서 직접 규정하고 있는 조직이 아니라 협회의 자율적 규범인 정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둘 수도 있고 두지 아니할 수도 있는 임의 조직이다라는 점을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에는 서울특별시에 주된 사무소를 두고 가는 규정을 있었는데 이천십삼 년에 삭제됐기 때문에 현재 법령상으로는 주된 사무소가 반드시 서울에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지방에 있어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현재 지금, 어, 협회에 그 주사무소가 서울에 있죠. 그래서 이런 걸 갖고, 어, 함정을 빠뜨리면은 쏘가 넘어가기 쉽습니다. 협회의 주된 사무소는 서울특별시에 두어야 한다 하면은 경험칙에 따라서 O 판단하기가 쉬운데 법 규정에 근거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X 답항이 되겠죠. 자, 근데 이 협회의 지부와 지회, 지부, 지회 위치를 바꿔버려도 틀린 문장이 되죠. 그 지부가 지회보다도 더 상위 조직에 해당하는 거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부와, 지부와 지회를 설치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설치한 때는 그 지부는 시도지사에게 신고하도록 돼 있고 지회는 시군구별로 둘 수 있으니까 등록관청에 신고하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부와 지회의 설치는 신고사항이다, 이렇게 정리해 둡니다. 자, 근데 이 부분은 설치한 때라는 걸 제가 줄을 꺼놨는데 이 부분은 과거 제 기억으로는 십사 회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이었지 싶은데 출제위원 되시는 분이 설치 한때는 아니 이렇게 지문을 구성한다고 한 것이 실수를 했는 탓인지 리을을 써버렸습니다. 그래서 O로 출제를 했다가 이 신청에서 정답이 번복이 된 경우가 있습니다. 설치할 때는 신고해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거는 사전 신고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 법 규정상으로는 설치한 때는이죠. 그래서 사후 신고인데 이 니은과 리을의 어떤 오류 때문에 이 신청 대상이 된 적이 있습니다. 음. 자, 백육십구 페이지에 사 번에 협회에 대한 지도감독 해놨습니다. 그래서 앞 시간에 우리가 개업공인중개사 또는 거래정보사업자에 대한 지도감독을 학습을 한 바인데 이 규정은 협회에 대한 지도감독 규정으로서 별도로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의를 할 부분이 좀 있습니다. 협회에 대한 지도감독은 주사무소든 지부든 지회든 모두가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도감독을 행한다라는 점을 주의하시면 나머지 내용들은 이 개업공인중개사 등에 대한 지도감독 규정과 내용의 차이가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똑같은 시스템으로 되는데 별도의 규정을 두고 있다라는 거죠. 지부 지회는 우리가 설치하게 되면은 지부는 시도지사에게 신고하고 지회는 등록관청에 신고하도록 되어 있지만 감독만큼은 누가 직접 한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접 한다라는 점을 주의를 좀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험 지문에 함정을 유도할 수가 있겠죠. 얼마든지. 예를 들어서 협회가 지부를 설치한 때는 시도지사에게 신고하여야 하므로, 여기까지 맞죠? 시도지사에게 신고하여야 하므로 이렇게 함정을 먼저 유도합니다. 그래서 지부에 대해서는 시도지사가 지도감독할 수 있다 하면 틀린 답항이 되는 거죠. 장관만이 직접 지도감독을 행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 번에 협회에 관하여 이 법에 규정된 것 이외에는 민법 중 재단법인이 아니라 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라는 거죠. 사단법인의 사자를 제자로 바꾸면 틀린 답항이 되는 거죠. 이 부분은 이미 출제된 바가 있고, 또 한 번은 민법 중 조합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이렇게 해서 또 틀리게 출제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 민법에는 법인에 관한 규정을 두고 있는데 사단법인과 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모두 다 두고 있죠. 그래서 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준용합니다. 협회의 성격이 비영리 사단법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백칠십 페이지에 보면은 보칙에서 일 절에 업무위탁이죠. 조금 전에 우리가 협회에 관한 규정을 학습하면서 협회의 수탁 업무로서 교육에 관한 업무와 자격시험을 시행한 업무도 수탁 업무로서 수행할 수 있다. 이렇게 점검을 했는데 이 바로 업무위탁 규정에 근거해서 나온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 번에 보시면 장관이나 시도지사나 등록관청은 이 법에 따라서 해야 될 업무가 있겠죠. 그 업무의 일부를 협회 또는 대통령령이 정하는 기관에 위탁할 수 있다. 이렇게 법에 사십오 조의 규정을 두고 있고, 이 규정에 근거해서 우리가 시행령, 즉 대통령령에 교육에 관한 업무 위탁과 시험 시행에 관한 업무 위탁 규정을 따로 두고 있는데, 우리가 교육에 관한 업무 위탁은 앞 시간에 우리가 개업공인중개사 등의 교육에 관한 제도를 학습하면서 위탁에 관한 부분까지 같이 학습을 했기 때문에 우리 교재 백사십팔 페이지를 참조해 보시면 다시 기억이 되살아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시험 시행하는 업무 위탁도 앞부분 자격시험 제도에 관해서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시험 시행기관의 장이 시행에 관한 업무를 위탁할 때는 우리가 공기업 또는 준정부기관 또는 협회에다가 위탁하도록 그렇게 규정을 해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에 관한 업무는 학교도 위탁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지만은 이 시험에 관한 업무는 학교는 위탁받을 수 있는 기관의 범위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라는 점, 이런 점을 주의하시면 되겠죠. 시험 시행기관의 장은 원칙은 시도지사지만은 예외적으로 장관도 직접 시행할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 시행기관의 장이라고 하면은 시도지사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마시고 시도지사 또는 국토교통부 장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교육에 관한 업무든 시험 시행하는 업무든 위탁을 할 수 있게 되고, 만약에 위탁을 했으면은 그 위탁의 구체적인 내용은 관보에 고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간신문에 공고해야 한다면 틀린 답항이 되는 거죠. 관보에 고시되어 있는데 그 관보의 내용까지는 아실 필요가 없는데, 제가 관보를 확인한 결과 자격시험에 관한 업무는 현재 준정부기관의 하나인 한국산업인력공단에 위탁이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교육에 관한 업무는 우리가 협회와 학교 등에다가 위탁되어 있고 공기업이나 준정부기관에 위탁된 경우는 없습니다. 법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이게 업무 위탁에 관한 규정이고, 백칠십일 페이지에 보시면은 제이 절에 보상금 지급에 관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최근에 여러 법에서 보상금 지급 제도를 확대 시행하고 있는 추세에 있는데, 우리 공인중개사법에서도 보상금 지급에 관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소위 중파라치 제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자, 일 번에 보시면 보상금 지급 사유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상금 지급의 주체도 시도지사나 장관이 아니라 등록관청이 보상금을 지급할 수 있는데, 그래서 그 일 번, 이 번, 삼 번에 해당하는 이런 위반 행위를 어디다가 신고 고발한 경우에는 보상금을 지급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느냐 하면은, 등록관청에 신고 고발해도 되지만은, 즉 시군구청에 신고 고발해도 되지만은 우리가 수사기관에 신고 고발해도 보상금을 지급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 수사기관이 등장하느냐 하면 그 일 번, 이 번, 삼 번 끝부분에 보면 다 삼 년, 삼 년, 일 년이라고 메모를 해뒀죠. 이 세 가지 사유는 전부 다 우리 공인중개사법상 삼 년짜리든 일 년짜리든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는 불법 사실들입니다. 그래서 범죄를 수사하는 수사기관에다 신고 고발해도 보상금을 지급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 중요한 거는 이 세 가지 사유 이외에 다른 불법 사실을 신고 고발한 경우에는 보상금 지급 대상이 아니다라는 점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함정에 자주 등장하는 것이 우리 공인중개사법 삼십삼 조에 규정되어 있는 금지행위 규정이 있죠. 일곱 가지. 그래서 금지행위 위반 사실을 신고 고발하더라도 보상금 지급 대상이 아니다라는 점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번에 보상금의 지급은 한 건당 오십만 원 이내가 아니라 오십만 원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시험 문제도 이내로 한다 해가 틀리게 출제된 바가 있습니다. 이번에 이 보상금 지급 절차를 보시면은 일단은 수사기관의 신고 고발, 등록관청이나 수사기관의 신고 고발했다는 그 자체만으로 보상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수사기관인 검사가 그 신고 고발한 사건에 대해서 적어도 공소제기 결정을 하거나 기소유예 결정을 한 경우에 한해서 지급을 하도록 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법원의 어떤 유죄 확정 판결이 있던 무죄 확정 판결, 무죄 판결이 있던 간에 법원의 판결이 어떠하든 간에 검사가 공소제기 또는 기소유예 결정을 한 사실만 있으면은 보상금 지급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급을 받고자 하는 사람은 당연히 지급신청서를 지급주체인 등록관청에 제출해야 될 것이고, 이렇게 지급신청서를 제출받은 등록관청은 그 사건에 관해서 수사기관인 검사의 처분 내용을 조회해봐야 되는 거죠. 공소제기 결정이 있었는지 아니면 기소유예 결정이 있었는지 그 수사기관의 처분 내용을 조회한 다음에 지급 여부를 결정하게 되고, 그 결정으로부터 이월 이내가 아니라 일월 이내에 보상금을 지급하도록 그렇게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보상금 지급에 소요되는 비용은 국고에서 보조할 수 있습니다. 해당 지방자치단체에서 보조할 수 있다 하면 틀린 답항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국고에서 보조할 수 있는 비율은 백분의 십 이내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백분의 오십 이내로 국고에서 보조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백분의 십, 백분의 오십 몇 군데서 나오죠. 헷갈리지 않도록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사 번에 하나의 사건에 대해서 두, 이 인 이상이 공동으로 신고 고발한 경우, 이 인 이상입니다. 공동으로 신고 고발한 경우는 원칙적으로 균등하게 배분해서 지급을 합니다. 다만 지급받을 자가 그 배분 방법에 관해서 미리 자신들 간에 합의하여 보상금 지급 신청을 해오는 경우는 합의된 방법에 따라서 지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합의된 방법이 균등하게 배분하는 방법보다는 우선 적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의 사건에 두 건 이상의 신고 고발이 접수된 경우는 최초로 신고 고발한 자에게 보상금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 이상의 공동 신고 고발하는 경우, 두 건 이상의 신고 고발이 접수된 경우 이렇게 구별해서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죠. 지금까지 이 보상금 지급에 관해서는 법조문 표현 위주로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되면은 아주 간단하고 문제도 쉬워집니다. 그러나 이 보상금 지급 기준에 관한 법 규정을 활용해서 사례 문제로 보상금 금액을 계산하라 하는 문제로 최근에 삼 년 연속으로 나왔는데 상당히 어렵게 출제된 것으로 평가됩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풀면은 맞추긴 하지만 시간도 상당히 소요되는 그런 형태로 최근 삼 년간 출제된 바가 있습니다. 기출 문제집을 활용해서 한번 점검을 해 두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 백칠십이 페이지의 제삼 절에 수수료인데 이건 중개보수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행정수수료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행정수수료에 관해서는 지금 우리 공인중개사법 사십칠 조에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서 규정이 되어 있는데 이때까지 학습하는 과정에서 주제별로 그때그때 다 점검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학습했던 걸 다 모으면은 이 규정이 되는 거죠, 결국. 물론 교재 쓸 때는 이 규정을 근거로 해당 주제에서 따로 다 언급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에 응시하고자 할 때도 당의 지방자치단체 조례 정하는 바에 따라 수수료를 납부해야 되는 거죠. 이때 당의 지방자치단체에 관한 건 시도죠. 왜냐하면 자격시험의 실시권자가 원칙적으로 시도지사니까. 그런데 자격시험을 예외적으로 장관이 직접 시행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 직접 시행하는 시험에 응시하고자 할 때도 수수료를 해야 되는데 이때는 조례가 정하는 수수료가 아니겠죠. 장관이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를 납부해야 되고, 그런데 실제 이 자격시험에 관한 업무는 위탁해서 시행하고 있죠. 그래서 위탁해서 시행하는 시험에 응시하고자 하는 경우는 수수료는 위탁받은 자가 위탁한 자의 승인을 얻어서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를 납부하도록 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수수료 부분에 대해서는 과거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에 응시하고자 할 때의 수수료는 누가 자격시험을 어떤 방법으로 시행하에 따라서 그 수수료 금액을 정하는 기준이 달라진다는 점에서 착안을 해서 정리를 해 두셔야 되고, 이렇게 자격시험에 응시해서 자격증을 취득한 이후에 자격증을 분실하거나 그래서 못 쓰게 되면은 자격증 재교부 사유가 되는데, 이렇게 재교부 신청하고자 할 때도 당의 지방자치단체 조례가 정하는 수수료를 납부해야 되는데, 이 재교부 업무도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의 업무죠. 이 시도지사가 그 업무, 재교부 업무를 위탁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위탁은 돼 있지는 않지만은 위탁하면은 위탁받은 자가 위탁한 자의 승인에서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를 납부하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신청하고자 할 때도 수수료를 내게 돼 있고, 등록증 재교부 신청할 때, 그리고 어, 분사무소 설치 신고할 때, 그리고 분사무소의 이전 신고, 아, 분사무소 설치 신고 필증의 재교부 신청할 때도 수수료를 납부하도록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학습하는 과정에서 중개사무소 이전 신고를 할 때도 경우에 따라서는 등록증 재교부 신청에 준하는 수수료를 납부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학습을 한 바가 있습니다. 사무소 이전을 하게 되면 이전 신고를 받은 등록관청은 반납받은 등록증을 재교부하도록 되어 있는 거죠. 다만 등록관청 관할구역 내에서 사무소 이전 신고를 받은 경우는 반납받은 등록증의 변경사항을 기재해서 교부할 수도 있도록 되어 있지만, 재교부를 하게 되면 재교부 신청에 준하는 수수료를 납부하도록 그런 경우가 있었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이 행정수수료에 관한 부분도 점검이 다 끝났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교재 백칠십삼 페이지에 벌칙에 관한 부분입니다. 근데 이 벌칙에 관한 부분은 우리가 그 마무리 지을 시간적 여유는 없고 우리 전체적인 아웃라인만 잡고 이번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벌칙은 일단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앞 시간에서 우리가 학습했다시피 공인중개사 법령상의 여러 의무사항을 위반하게 되면은 위반 내용에 따라서는 행정처분의 대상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지금 이 백칠십삼 페이지에서 보시다시피 행정처분과는 별도로 벌칙의 대상이 되도록 하는 규정도 두고 있다라는 거죠. 이 벌칙은 형벌이 있고 형벌이 있고 질서벌, 행정질서벌이 있는데 이 질서벌의 개념은 물어보지 않습니다. 과태료와 동일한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정리하시면 되는데, 형벌은 우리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 사유가 있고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 사유로 구분해서 규정을 해두고 있고, 이 과태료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사유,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사유로 공인중개사법에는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 교재에 수록되어 있는 제재분류표에 따르면 제재분류표가 우리가 백칠십팔 페이지와 백칠십구 페이지에 제재분류표를 소개해 두었는데, 이 제재분류표상으로는 질서벌의 내용으로서 과태료가 삼천만 원 이하, 또 그리고, 어, 삼백만 원 이하, 그리고 취득가액의, 어, 백분의 오, 백분의 오 이하에 상당하는 금액 과태료 부과사유까지 두고 있는데, 이 부분들은 나중에 학습하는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사항으로서 부과되는 과태료 유형들입니다. 그래서 제재분류표를 만들 때 함께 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들어온 것이지, 우리 공인중개사법 위반 사항으로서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사유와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사유만 규정해 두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벌칙 부분에 관한 학습을 하기 전에는 이렇게 벌칙으로서 이런 유형들이 법에 규정되어 있다 하는 걸 먼저 인식한 다음에 학습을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벌칙 부분에 관해서는 잠시 쉬었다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